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티커 보관함에다가 한번 저희가 스티커를 꾸며보도록 꾸미려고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 짜잔, 여기 뉴진스의 혜니 언니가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한번 이걸로 스티커 똑같은 거지만 위치가 다르면 뭐다 여러분? 좋다는 거 있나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거 큰 거부터 한번 붙여볼게요. 짜잔! 엄청나게 예쁩니다. 봐봐요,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 영어를 떼서 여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뗄게요. 이거는 뭐지? 그래, 무지개인데 무지개 일곱 개인데 일곱 개가 아닌 무지개. 무지개인 척 하는 거. 짜잔. 그 다음에, 어나, 이게 잘 안, 안, 어, 안 떨어진다, 이거. 이거 잘못 떨어졌다. 그 다음, 별 붙이고요. 또 별을 붙일게요. 짜잔, 별을 이렇게 붙였어요. 그 다음에 짠! 이거를 여기다가, 여기다가, 짠! 어, 잘못 붙였다. 여러분, 이거 잘못 붙이면 떼기가 좀, 좀 망하는 것 같아요. 이게, 그냥 그래요. 으아, 좀 망했지만, 자, 여러분, 딸기. 딸기를, 딸기를 하고, 붙이면 예쁘죠. 그리고요, 이, 이거를, 짜잔, 짠, 음, 마지막.
아이고야. 아이고야.
커피. 아, 열었어요. 비제이. 미안해요. 이미 마감됐어요. 알바 구하러 왔는데 못 구하는 것 같아요. 좀 안타까운데 아, 저도 지금 좀 쉬면서 알바를 구해야 되는데 알바를 구하기가 안 되거든요. 조금 내려가지고.
나는 여기
도대체 삼백가에 십조 올릴 수가 있다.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거.
가게를 좀 살리겠습니다. 가게. 호두과자. 상품과자 기본 사천 원이야. 자, 그 다음에 또 알바생 구하러 가야 돼.
아이고야.
동물 훈련사님 알바생 구하러 왔습니다. 자, 또 알바 시대야. 여기서 가게 과자.
이거, 근데 이건 좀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저도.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만 원에 커피거든요. 깔아볼게. 배달 전기 오십만 원. 예! 오! 성경이 뭔가 그럴싸해. 어, 이제는 약간 가게가 익숙하게 생겼어. 알바 성격 스킬을 부르니까 이제
여러분, 이거를,
들어왔어. 이거야? 이게 스킬이야? 킬 주고 가나봐. 킬 얼마나 주나 보자. 구만 원 줬어. 한 방에. 아, 감사합니다, 만두님.
난 이거를 이렇게,
좀 더 번성시키기 위해서는 이 사람 물약을 또 제가 살 때가 됐네요. 이거 안 사면 또 못 매기지. 자, 깔끔하게 그냥
그 다음에 이 영어로 된 거,
보여드려야 된다고 말하면 엄청 큰 사람이 있어요. 자, 스킬 샀다. 스킬하고 섞게 클릭 골드 이십 초 동안 가게 수입.
나는 붙이고요. 음, 근데,
일소 중국 제가 아니고 똥파기 대됩니다. 수입 가져오세요.
음,
이거만 하려고요. 미쳤다. 이거 어떡하냐.
여기다가
해줄게요. 가게 호두과자 가게. 호두과자 한 개 팔면 삼만 원 받고. 야, 호두과자 한 개 팔면 삼만 원이야.
붙일게요.
가게 수입 세 개 또 들어갑니다.
여기다가 그냥 여기다 붙일게요.
자, 어느새 나 백삼십만 원 대박날 수 있는데 잔재를 걷다가 백삼십만 원 뺏어주고요.
이거야.
그 다음 대박은 삼백만 원인데 처음에 저는 처음에 다 오 퍼센트. 야! 아, 진짜 대박 났다. 어, 거의 골목식당 급. 아, 역시 겜블 솔루션 좋았습니다. 자, 마무리입니다. 천구백 퍼센트 수익 얼마나 줄 것인가 기대됩니다, 여러분들.
나는
야, 이거 오늘 시험부터 이게 미친 불사이잖아요. 아,
이렇게 하고 마지막,
폭발하네, 나의 자본력.
마지막인데요. 마지막 별입니다. 별을 앞에 여기 좀 많이 못 붙였기 때문에 사진 좀.
나 아무 이제 클릭 안 해도 이거.
음. 저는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사랑해요 여러분. 안녕.